시민들의 안전하고 살기 좋은 도시, 이웃 간의 정이 넘쳐나는 동네, 동두천의 5월, 가정의 달을 맞아 더욱 따뜻한 한 달을 보냈다고 하는데요. 동두천 공감 출발합니다. 가정의 달을 맞아 동두천에는 소외된 이웃들이 더욱 추운 한 달을 보내지 않도록 다양한 행사가 있었는데요. 각 동별로 어버이날 행사가 개최되며 어르신들이 이날만큼은 행복한 하루를 보낼 수 있도록 경로잔치와 맛있는 음식을 대접했습니다. 어린이날을 맞아 꿈나무들을 위한 행사도 열렸습니다. 어린이 한마당 큰 잔치와 아이들을 위한 나눔 장터, 영양위생체험 홍보부스 등이 많은 관심을 모았고 보육교사들을 위한 스승의 날도 있었습니다. 가정의 달을 맞아 훈훈한 나눔도 많았는데요. 식사 대접은 물론 요구르트, 빵, 밑반찬 등 도움의 손길이 이어졌고 도배를 비롯해 주거 환경 개선과 어르신들의 건강을 기원하는 장수사진 촬영까지 다양한 나눔이 있었습니다. 맞춤형 복지를 선보이기 위해 사례 발굴을 비롯해 찾아가는 방문 상담도 있었으며 어르신들을 위한 효장수 지팡이 특색 사업과 청년 장애인들을 위한 취업 준비 교육 특강까지 동두천 시민들에게 직접적이고 꼭 필요한 복지를 선보이기 위한 노력이 계속됐습니다. 동두천 시민들의 힐링을 돕는 명상숲을 조성하고 시립도서관을 독서 힐링할 수 있는 커뮤니티 공간으로 새 단장하는 등 환경 개선도 돋보입니다. 깨끗하게 청소함은 물론 시설 정비를 통해 시민들에게 보다 나은 환경을 제공했고 어린이 놀이시설을 깨끗하게 소독하고 미꾸라지 방류로 친환경 모기 방제 등 위생환경에도 많은 신경을 기울였습니다. 시민들을 대상으로 심폐소생술을 교육하고 금연구역 단속, 생명사랑 음주 예방 캠페인을 하는 등 시민들의 건강을 위한 노력도 있었는데요. 특히 장애인, 치매, 산전산후 우울증 등 시민들에게 실질적으로 필요한 건강 서비스를 선보였습니다. 아름다운 봄을 즐길 수 있는 소요산 봄나들이 축제, 봄꽃 가족 노래자랑, 소요산 산사음악회 등 다양한 문화행사들이 곳곳에서 개최됐으며 틈새 전시, 유준재 작가의 원화 전시 등 전시회도 시민들의 발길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리고 한국의 전통문화를 지키고 알리기 위한 미 2사단 장병들의 한국 문화체험, 전통장 만들기, 곰취 장아찌 만들기, 고산 공방 체험 행사도 열렸습니다. 동두천 곳곳에서 펼쳐지는 우리들의 이야기 동두천 공감. 더욱 따뜻했던 한 달을 보내고 6월엔 또 어떤 일들이 있을까요? 동두천 공감은 앞으로도 계속됩니다.